요즘 여러분들 계좌는 안녕하신가요? 저는 안녕하지 못한데요. 지금 워낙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대부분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통 투자의 대가들을 보면 이런 위기의 순간 기회로 만들고는 하죠. 우리가 많이 아는 워런 버핏이나 조지 소로스, 레이 달리오 같은 투자의 대가들은 이렇게 자기 힘든 시기에 주로 어떤 주식에 투자했는지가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대가들의 포트폴리오를 살짝 엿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기사들을 보면 워렌 버핏이 무슨 주식을 샀다더라, 조지 소로스가 어디에 투자를 했다더라 하는 뉴스가 많이 나오죠. 이게 워낙 전설적인 투자자들이다 보니까 이들이 무슨 종목을 갖고 있고 어디에 투자했는지가 하나하나 다 뉴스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런 정보는 도대체 어디서 알 수 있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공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미국의 증시 규정에 따르면 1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관리하는 모든 기관 투자자들은 매 분기마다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공시 양식은 13F고요. 매 분기가 끝나는 날부터 45일 이내에 제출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지난해 12월 말 기준 기관들의 포트폴리오는 45일 이내인 2월 14일까지 제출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이 서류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유명한 워런 버핏 할아버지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볼 텐데요. SEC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버크셔 해서웨이니까 ticker인 BRK를 줍니다. 이렇게 버크셔 해서웨이가 제출한 공시 서류들이 쭉 나오고요. 쭉 밑에 보시면 13F라는 양식의 공시가 나오죠. 2022년 2월 14일에 제출했다고 나오고 filing을 클릭을 하시면 쭉 문서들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인포메이션 테이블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버크셔 해서웨이가 2021년 12월 말 기준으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의 목록이 쭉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익숙한 종목들이 많이 보이시죠? 애브비라든지 액티비전 블리자드, 아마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애플 이런 종목들이 쭉 나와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영어하고 숫자만 잔뜩 써져 있으니까 좀 뭐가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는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았는지, 이 종목을 어느 정도 비중을 담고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알아야 할 텐데요. 이거를 비교를 해보려면 이전 분기에 제출했던 13F 파일들하고 비교해보면서 하나하나 계산하는 방법이 있지만 그거는 너무 어렵고 복잡하잖아요. 하지만 우리에겐 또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내용을 아주 간편하고 쉽게, 그것도 공짜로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절대 광고는 아니고요. whalewisdom.com이라는 사이트인데요. 미국에서는 기관 같은 큰손들을 웨일, 그러니까 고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래들의 포트폴리오를 알려준다고 해서 whalewisdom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미국 주요 기관들의 포트폴리오는 물론이고 어떤 종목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사고 팔았는지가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포트폴리오로 어떤 수익률을 낼 수 있는지 과거에 backtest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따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이트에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포트폴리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웰위즈덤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되겠죠. wellwisdom.com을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뜨는데요. 이 검색창에 내가 알고 싶은 펀드의 이름만 검색해서 써 넣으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는 버크셔 해서웨이니까 BER만 치면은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가 딱 나오죠. 그러면은 버크셔 해서웨이 펀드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는데요. 요약 페이지를 보시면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난 4분기에 어떤 종목을 많이 샀고 또 어떤 종목을 많이 팔았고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보유 비중이 얼마인지 이렇게 요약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보유 규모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10억 단위니까 3,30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은 거의 한 400조 원 정도 되겠네요. 어마어마한 규모의 펀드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전 분기에는 2,930억 달러였는데 4분기에 그 규모가 더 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을 보시면 이 포트폴리오가 산업별로 어떤 비중을 담고 있는지가 나타나 있는데요. 가장 최근 걸로 보시려면 제일 오른쪽에 있는 막대기를 보시면 됩니다. 현재 가장 많은 비중을 담고 있는 게 IT 비중으로 48.8%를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금융 비중이 29%, 그리고 필수 소비재가 약 11%의 비중으로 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부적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oldings를 누르면 이 펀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상세 내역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제일 왼쪽에 나와 있는 거는 종목명인데 ticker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종목 순서는 이 펀드가 보유하고 있는 보유 비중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장 많은 비중을 담고 있는 게 애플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시면 종목이 속해 있는 산업, 섹터가 나와 있고, 그리고 이 종목을 몇 주 보유했는지가 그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약 8억 8,700만 주 보유하고 있다고 나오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현재 시장 가치가 이 정도다 라는 게 그 오른쪽에 나와 있고, Percentage of portfolio니까 이 포트폴리오에서 몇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나를 나타내 줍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을 보시면 그 이전 분기에는 포트폴리오에서 몇 퍼센트를 차지했나를 보여주는데요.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에서 지난해 3분기에는 42%였는데 4분기에는 47.6%로 비중이 더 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Change in shares, 그러니까 주식 수의 변동이 있었냐를 나타내는 건데 애플은 주식수 변동이 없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변동 비율을 나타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0%죠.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시면 percentage ownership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 버크셔 해서웨이 펀드가 애플 전체 지분의 몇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냐를 나타내는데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 지분의 5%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이 종목을 언제 처음 보유했는지가 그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2016년 1분기부터 이 종목을 보유해서 13F 서류 양식으로 신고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오른쪽을 보시면 Estimate Average Price Paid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평단가죠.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을 평균적으로 얼마를 주고 샀는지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은 37달러에 매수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 싼 가격에 매수를 했죠. 지금 애플 가격이 뭐 작년 4분기 기준으로는 177달러였고 현재도 168달러 정도 되니까 지금 거의 뭐 한 4-5배 되는 수익률을 올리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이외에 보유 비중 상위 종목을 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리고 코카콜라. 버크셔 해서웨이는 코카콜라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보유한 것으로 유명하죠. 처음 신고한 시기가 2001년 1분기로 돼 있는데 이거는 아마 보유는 그 훨씬 이전부터 했을 거고 처음 신고한 시기가 2001년 1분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크래프트 하인즈인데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하인즈 케첩 만드는 회사고요. 그리고 MCO는 무디즈, 그리고 VZ는 버라이즌, US 뱅코프, 다음이 그 다음 쉐브론, 그 다음에 뱅크 오브 뉴욕, 이런 종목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코카콜라나 하인즈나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이런 금융주 그리고 경기 방어주 위주의 굉장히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보유 비중 상위 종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버크셔 해서웨이 펀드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매수를 하며 오래 보유하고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종목들 수익률을 보시면 이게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이게 4분기 기준 가격인데 종목들이 대부분 다 굉장히 엄청난 수익률을 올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종목이 다 수익률이 난 건 아니고 이제 하인즈 케찹 같은 경우는 평균 매수 단가가 70달러인데 지금 현재 가격이 35달러죠. 거의 반토막 난 수준으로 떨어져 있고 그 이외의 대부분 다른 종목들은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올리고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가들의 포트폴리오를 볼 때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어떤 주식을 사고 어떤 주식을 팔았냐 하는 건데요. 이 상단 탭에 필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New라고 되어 있는 탭을 클릭을 하면 지난 4분기에 이 펀드가 어떤 종목을 신규 편입했는지가 나와 있는데요. 가장 위에 나와 있는 게 NU인데 이거는 누뱅크라고 브라질의 디지털 뱅크 사업을 하는 핀테크 기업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워렌 버핏이 투자한 기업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기업이었는데요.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작년 4분기에 버크셔 해서웨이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신규 매수했다는 점인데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올해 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면서 액티비전 블리자드 주가가 엄청 뛰어올랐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 사실을 미리 알고 매수를 한 건 아니지만 액티비전 블리자드 투자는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평균 매수 단가도 66달러였는데 지금 가격은 80달러가 넘죠. 그리고 그 옆에 탭을 보시면 Closed Out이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그 해당 분기에 어떤 종목을 전량 매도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을 보시면 Add to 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비중을 확대한 종목, 즉 추가 매수한 종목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쉐브론인데요. 미국을 대표하는 석유 가스 기업 중에 하나죠. 지난 4분기에 쉐브론 주식 950만 주를 추가 매수를 해서 현재 한 3,800만 주 정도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리스토레이션 하드웨어 홀딩스, 플로어 데코 홀딩스 이렇게 나왔는데 이 두 기업은 모두 실내 홈 인테리어 하는 업종이라고 하더라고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쉐브론을 매수한 건 앞으로도 유가가 좀 강세를 띌 거다라는 예상을 하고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작년 4분기보다 지금 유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버크셔 해서웨이의 전망이 굉장히 잘 들어맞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을 보시면 이제 reduce, 그러니까 비중이 줄어든 종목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뭐 크로커, 차터 커뮤니케이션, 비자카드, 마스터카드, 에브비, 그리고 로열티 파마, 브리스톨 마이어스, 그리고 마시앤 맥러넌 컴퍼니, 뭐 이런 종목들의 비중을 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워렌 버핏은 지난해 4분기에 제약 바이오주는 비중을 굉장히 축소하고 석유화학 그리고 홈 데코 업체들의 비중을 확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웨일 위즈덤에는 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알아볼 수 있는 backtest 서비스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셔서요, 리서치, backtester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내가 알고자 하는 펀드를 입력을 해줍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지난해 4분기 포트폴리오를 클릭을 해주시고, 그리고 밑에는 이 펀드의 보유 비중 상위 몇 개 종목을 가지고 테스트를 할 거냐가 나와 있는데, 무료 버전은 최대 20개 종목까지 할 수 있고 그 밑에 뭐 최대 50개 종목까지 할 수 있긴 한데 이거는 유료 버전을 가입을 해야 볼 수가 있고요. 우리는 그냥 보유 비중 상위 20개 종목을 대상으로만 테스트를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바로 Run Backtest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수익률이 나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제 올해 수익률이니까 YTD를 눌러보시면 되는데, 밑에 보시면 수익률이 나와 있죠. 버크셔 해서웨이는 올해 들어서 마이너스 1.6% 정도 약간 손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S&P 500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S&P 500은 올해 들어서 약 8.5% 떨어졌는데 이거에 비하면 굉장히 선방한 포트폴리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워렌 버핏과 함께 세계 3대 투자자로 불리는 조지 소로스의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검색창에 소로스를 쳐주시면 되고요. 몇 가지 리스트가 나오는데 이 중에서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소로스 펀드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고요. 펀드의 규모가 나와 있고, 그리고 섹터별로 보유 비중이 또 나와 있습니다. 홀딩으로 들어가서 보유 종목들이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리비안이 있죠. 소로스 펀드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작년 4분기에 신규 편입한 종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리비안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전기 픽업 트럭을 만드는 회사로 최근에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았죠. 뭐 제2의 테슬라를 꿈꾸는 수많은 전기차 업체 중에 하나인데요. 지난해 11월에 나스닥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 이후에 주가 흐름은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소로스 펀드는 작년 4분기에 리비안 주식 1983만 주를 매수한 걸로 나오는데 평균 매수 단가는 103달러입니다. 현재 주가가 한 66달러 정도니까 아직은 상당한 손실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소로스는 이 전기차의 미래를 보고 베팅을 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리비안에 대한 종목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 언박싱에 있으니까 잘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유 비중 상위 종목들을 순서대로 쭉 보면은 리버티 브로드밴드, 호턴 건설, 그리고 IH 인포로 되어 있는 거는 IHS 마켓이고요. 그리고 특이한 거는 QQQ ETF인데 이거는 풋옵션을 매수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풋옵션은 뭐 쉽게 얘기하면 주가 하락에 베팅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존, 그리고 아라마크, 뉘앙스라고 최근에 MS가 인수했던 AI 음성 인식 기술 회사죠. 그리고 C 리미티드라는 동남아의 아마존이라고 불리는 기업을 매수를 했는데 괄호하고 PRN이라고 나와 있는 건 전환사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서너, 구글 뭐 이런 종목들을 매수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건 이 보유 종목 상위 10개 중에서 이 버크셔 해서웨이와 겹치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건데요. 버크셔 해서웨이와 소로스 펀드의 투자 철학이나 방향성이 명확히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버크셔 해서웨이는 가치 투자의 대명사답게 주로 금융주나 고배당주의 비중이 높았고요. 그런데 소로스는 공격적인 헤지펀드로 이름을 날렸잖아요. 그래서 성장주나 이 풋옵션 같은 굉장히 리스크가 높은 상품에 과감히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공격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소로스 펀드의 올해 수익률은 어떤지 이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backtest에 소로스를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를 보시면 되고요. 상위 20개 종목 run backtest. 올해 수익률을 보시면 마이너스 8.45%, 그러니까 올해 시장 수익률과 거의 엇비슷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레이 달리오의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달리오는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선 레이 달리오의 투자 스타일은 글로벌 매크로 전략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금리나 유동성, 환율, 경제 성장률 같은 이 거시경제 지표를 분석해서 경제 사이클에 맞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브리지워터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츠. 그러면 첫 화면에 브리지워터 펀드에 대한 개략적인 설명이 나와 있고요. 세부 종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인 스파이 펀드를 가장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다음에 P&G, 그리고 VWO는 emerging market을 추종하는 ETF고요. 그리고 펩시, 존슨앤존스, 코스트코, 코카콜라, 알리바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emerging market을 추종하는 ETF입니다. 비중이 늘어난 종목과 줄어든 종목을 한번 살펴보면 브리지워터에서 비중이 늘어난 종목은 P&G, 펩시, 존슨앤존스, 코스트코, 코카콜라 이런 경기방어주 위주의 종목들의 비중을 굉장히 많이 늘렸고요. 그리고 비중이 줄어든 종목을 보시면 그리고 스파이, 그리고 emerging market ETF, emerging ETF, emerging ETF 이런 식으로 emerging market을 추종하는 ETF의 비중을 굉장히 많이 줄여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 달리오의 스타일이 거시경제 방향성을 예측해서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이렇게 변화를 준 것 같은데요. 전반적으로 지난해 4분기에 신흥국의 성과가 안 좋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갈수록 높아지니까 신흥국은 팔고 선진국의 경기 방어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런 레이 달리오 펀드의 올해 수익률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Backtest를 실행해 본 결과 브리지워터의 올해 수익률은 마이너스 6.68%로 시장 수익률보다는 약간 더 나은 것을 알 수가 있네요. 그 다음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월가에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투자자죠. 이 파괴적인 혁신기업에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한 캐시 우드 누님의 아크 인베스트먼트인데요. 이 아무래도 최근에 시장 상황이 성장주에는 별로 안 좋은 환경이다 보니까 이 성장주의 대명사로 거론되는 캐시 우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좀 궁금해졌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는 ARKK나 ARKW 같은 총 9종의 ETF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ETF는 규정에 따라서 매일매일 구성 종목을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각 ETF별로 어떤 종목에 얼마만큼 투자하고 있는지를 매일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ETF별로 따로따로 말고 아크 인베스트가 운영하고 있는 모든 ETF들의 종목 변화를 보고 싶다고 하면 이것도 13F 공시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13F는 분기보고서이기 때문에 이 매일 변화하는 ETF의 자산 구성과는 상당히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크 인베스트의 지난해 4분기 기준 포트폴리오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역시 테슬라 투자로 유명해진 투자자답게 테슬라의 보유 비중이 가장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4분기에 테슬라 보유 주식의 거의 절반 정도를 매각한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4분기에 거의 한 200만 주가량을 매각을 해서 현재 한 190만 주 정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년 4분기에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때 상당수 차익 실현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외의 보유 종목 상위를 보면 텔라닥 헬스, 로쿠, 코인베이스, 줌, 유아이패스, 유니티, 트윌리오 이런 성장주 위주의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크인베스트의 수익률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backtest를 돌려보면요. 올해 수익률은 마이너스 거의 30%를 찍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성장주 비중이 높다 보니까 지금처럼 성장주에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분 포트폴리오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2008년에 서브프라임 사태를 예견하고 큰 돈을 벌어서 유명해진 사람이죠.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이기도 하고요. 마이클 버리인데요. 지금같이 불안불안한 시장에서 마이클 버리는 어디에 베팅을 했을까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마이클 버리가 운영하는 회사는 사이언 에셋 매니지먼트고요. 이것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이언 에셋 매니지먼트의 holdings를 보시면 다른 대형 펀드와는 다르게 포트폴리오가 좀 소소하죠. 현재 총 6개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4분기에 종목 교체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4개 종목을 매도하고 4개 종목을 신규 편입했는데, 신규 매수한 종목을 보시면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 피델리티 내셔널, 그리고 제너럴 다이나믹스, AEA 브리지스 이런 종목들을 신규 매수했고요. 그리고 전량 매도한 종목을 보시면 CVS 헬스라든지 사이넥시스, 록히드 마틴, 그리고 나우 이런 석유나 방산 그리고 제약회사들을 주로 많이 매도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참고로 보시면 여기 GEO나 CXW는 리츠 회사들인데 마이클 버리는 4분기에 전반적으로 좀 안정적인 리츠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클 버리의 수익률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backtest를 돌려보면 올해 수익률은 마이너스 3%로 시장보다는 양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자의 대가들은 어디에 어떻게 투자를 했나 살짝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전해드린 내용은 살짝 찍먹 수준으로 알려드린 거니까 앞으로 투자 공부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앞서 말씀드린 투자의 대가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주식만 사는 건 아니겠죠. 때로는 틀리기도 하고 또 엄청난 손실을 맛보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또 기관들은 그만큼 리스크를 철저히 관리하고 기업도 세밀하게 분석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한번 매수하면 장기 보유하는 경향도 있고요. 그래서 월가의 큰 손들이 비중을 늘린 종목이라고 하면 한 번쯤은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것도 좋은 투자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